ISFP 미용인, 숨겨진 예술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ISFP 미용인의 매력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ISFP 미용인은 정말 창의적이에요. 그들은 고객 한 명, 한 명의 개성을 중시하며 그에 맞는 독특하고 개인화된 헤어스타일을 만들어내죠. 그들의 손길 하나하나에서 예술적 감각이 느껴져요. 하지만 아이에스에프피는 가끔 불확실한 상황에 쉽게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ISFP 헤어 디자이너들은 그들의 직관적인 감각을 사용하여 스트레스를 긍정적인 에너지로 전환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끌어낼 수 있다면 어려운 상황에서도 멋진 헤어스타일을 창조해내곤 해요. 또한 아이에스에프피들은 때때로 세부적인 관리나 일정 조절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점을 인지하고 미리 계획을 세우면 이러한 단점도 오히려 고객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수 있죠. 세심한 계획과 준비는 고객에게 더욱 신뢰감을 줄 수 있으니까요. 아이에스에프피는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표현하는데 주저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부드러운 성향은 오히려 고객과의 소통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해요. 그들은 고객의 의견을 깊이 있게 듣고 이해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ISFP 미용인들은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개성을 갖고 있어요. 이들의 창의적인 에너지와 고객에 대한 깊은 이해는 헤어 디자인 분야에서 끊임없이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내죠. 본인의 강점을 잘 활용하고 작은 단점을 극복한다면 훨씬 더 멋지고 독보적인 미용인이 될 거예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의 성공을 항상 응원합니다.